와, 벌써 1시 40분이네요. 오늘 너무 많이 늦잠 잤어. 어저께 제가 늦게까지 좀 TV 좀 보다가 너무 늦게 일어났네요. 저희 식탁은 아직도 깔끔하지가 않네요. 요거는 제가 쿠팡에서 이렇게 좀 세일하길래 탄산수를 좀 샀어요. 이거 레몬수인데 좀 먹을만 해요. 오늘 집에서 밥 해먹기도 귀찮아가지고요. 그냥 김치볶음밥 정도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배고프네요. 배에 거지가 들어갔나봐요. 우선 밥량이 엄청 많아요. 와, 근데 약간 고기도 좀 다져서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 고기가 있어. 맛있어. 이건 양구망. 너무 단무지도 맛있어. 밥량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지금 엄청 배부른데 아직도 이만큼 남아있어요. 와, 진짜 착한 식당 같아. 착한 식당 맛이 너무 맛있어. 와, 아직도 이만큼 남아. 너무 많아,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아. 배가 너무 터질 것 같아.
안녕하세요. 25년 8월 주식시장은 이제 생각보다 수익 내기 어려웠는데요. 다행히 수익으로 마무리 지어서 제 자신에게 칭찬해 주었습니다. 너무 수고했다고요. 저는 현재 1억으로 주식시장에서 2억을 달성해서 다시 종잣돈으로 2억으로 3억을 향해 주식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은 젊은 분들이 주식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저는 40대 완전 후반으로 나이가 들어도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25년 6월 말에 2억을 달성해서 2억으로 25년 7월부터 3억 만들기에 들어갔는데요. 25년 8월 말 기준 주식 실현 손익으로 2180만원의 수익을 올렸고요. 배당금 수익으로 45만 7천원, 7월달, 8월달 월 150만원씩 300만원 저축하여 8월 말 현재 2525만 7천원을 모았습니다. 3억까지는요 7474만 3천원이 남았네요. 제가 40대 후반이라 요즘 청년들보다 장점은 직장에서 꾸준한 노동 수익이 나오고 있어서 주식시장에서 무모하게 베팅을 하지 않는 장점이 있는 듯한데요. 단점이라면 청년들보다 좀 더 겁이 많아서 베팅하는데 망설임이 많아 커다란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조금씩 수익 내서 3억을 향해 달려가는데요. 큰 즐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청년들보다 차트나 검색 능력은 많이 떨어지지만 저만의 감각으로 열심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차트 보는 능력이나 검색 능력이 떨어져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식시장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세상은 월급만으로 살 수 있는 세상은 아닌 듯 합니다. 저 역시 계속해서 손실보지 않고 9월에도 조금이나마 수익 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주식시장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기다림을 가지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